네, 안녕하세요. 집도 쇼핑하듯이 간단하게 정확한 정보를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리는 집쇼핑의 박과장입니다. 저는 지금 부천 심곡 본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입니다. 아직 오픈을 채 하기도 전인데 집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다 그래서 제가 빠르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, 그리고 외부 테라스까지 갖춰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. 모든 공간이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서 이제 성인 자녀분들 두신 가족 구성원이라면 방 큰 거 많이 찾으시잖아요. 그렇다면 오늘 집 끝까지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변 환경을 소개시켜 드리면 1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부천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. 지금 거실 바깥쪽으로도 역사가 보일 만큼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하철역 이용하시기에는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. 재래시장이나 대형 마트, 생활하시기에 편리한 모든 시설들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건물 규모로는 총 13층 건물에 24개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지하 1층부터 지상 1층까지 100% 자주식 주차로 주차하실 수 있는 주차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. 탑차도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층고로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인테리어 이쁜 오늘 집 제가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관 전실 모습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현관 전실을 이렇게 한눈에 보시면은 다 담겨질지 모르겠지만 신발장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공간이 나져 있습니다. 키 큰 장으로 4칸, 5칸, 그리고 여기 작은 칸으로도 4칸, 총 9칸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신발이 정말 많으신 분들도 보관하시기엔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고요. 이렇게 허리 선반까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디퓨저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문 같은 경우도 아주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유리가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집안 내부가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오셔서 좌측 공간 먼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알파 공간이 하나 놔져 있습니다. 그리고 외부 테라스가 위치해 있는데 현재 제가 따끈따끈한 신축이라고 설명드렸었죠. 아직 외부 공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바깥쪽은 보여드릴 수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영상 중간중간에 공사 소음이 조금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 부분도 양해 부탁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제 첫 번째 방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거나 서재나 아니면 자녀분들이 두 분 이상이시라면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기에 딱 알맞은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. 방 3개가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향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침대 두시고 이렇게 수납장 같은 거 설치하시기에 충분한 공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는데요. 다용도실 크기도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.
세탁기, 건조기까지 이렇게 두셔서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고, 남는 공간에는 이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쪽으로 나오셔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제가 원래 욕실 소개를 해드릴 때는 제가 이렇게 안에 들어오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오늘 집은 메인 욕실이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제가 안쪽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샤워 파티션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같은 톤으로 이루어져 있고 포세린 타일로 아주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샤워 공간에도 이렇게 젠다이 선반이 시공되어 있어서 샴푸나 비누 같은 거 놓으셔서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단차도 줘서 이렇게 건식으로 세면대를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이즈 정말 좋네요. 이제 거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TV art wall 자리에서 소파 자리까지 4m 이상이 나올 정도로 대형 사이즈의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굉장히 큰 통창 너머로 막힘없는 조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천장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천역이 굉장히 가깝다고 말씀드렸죠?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거실창 너머로 지금 부천 역사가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. 걸어서 도보로 5분 정도면 이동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초역세권에 위치한 집이다 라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네. 주방은 싱크대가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깔끔한 이미지를 좀 연출을 하고 있고요. 3구 가스레인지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사각 싱크볼 시공되어 있고요. 이쪽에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거실하고 이렇게 맞풍치기 좋기 때문에 환기시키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 앞쪽으로 보시면은 식탁 자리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싱크대랑 단차를 줘서 앉아서 식사하시기에 편리하게끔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1구짜리 이렇게 인덕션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리하면서 식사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식탁 넓이가 굉장히 넓고 길기 때문에 4인에서 5인 가족 이상 앉아서 식사하시기에 충분한 공간 잘 나오고 있고요. 아래쪽으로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으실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비스포크 냉장고 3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냉장고 자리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제 옆쪽으로 두 번째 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두 번째 방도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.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집에 또 한 가지 장점은 뭐냐면 이렇게 방마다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도 안쪽으로 외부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아직 공사가 조금 덜 돼서 살짝 지저분하긴 하지만 공간은 괜찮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빨래 널으시거나 아니면 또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서 고기 같은 거 구워 드실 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방이 현재 퀸 사이즈 침대에 시공되어 있습니다. 딱 봐도 그냥 좀 깔끔한 분위기로 좀 연출이 되어 있죠. 천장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옆쪽으로 뭐 붙박이장이나 시스템 행거 같은 거 설치하시기에 공간 잘 나오고 있고요. 침대 앞쪽으로도 파우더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안방 안쪽으로 부부욕실 모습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화장실 두 개가 전체적으로 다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. 부부욕실도 이렇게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되어 있을 정도로 공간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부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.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뭐 화장실이 제일 마음에 들긴 했지만 모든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실, 주방, 그리고 욕실, 그리고 방 3개 전체적으로 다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큰 성인 자녀분들을 두신 가족 구성원이라면 오늘 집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